안녕하세요. 전원주택 전문 강주 부동산입니다. 지리산이 바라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진양호입니다. 집안에서 호수 아득히 멀리까지 보이는데요. 영화 같은 풍경입니다. 우리 집 정원과 어울려 훨씬 더 아름다운데요. 도로부지 이백 평 정도 더 쓰고 있습니다. 통행량이 적고 인적이 뜸해 아주 조용하고요. 면적은 대지 천육십팔 제곱미터 삼백이십삼 평으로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실사용 면적은 천칠백이십팔 제곱미터 오백이십삼 평으로 국유지 이백 평 정도 더 쓰고 있습니다. 대문의 양쪽 기둥이 아주 멋지네요. 건축 면적을 제외하고 모두 정원인데요. 아주 넓고 여유 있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석등도 아주 예쁘죠? 일억짜리 돌입니다. 아주 옛날에 팔천만 원 주고 사서 옮기는데 이천만 원 들었다는데요. 그깟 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높이 이 미터에 천상의 돌만큼이나 독특한데요. 그래도 돌에 일억을 쓰다니 그 배포가 참으로 부럽습니다. 이 소나무도 값이 꽤 나갈 것 같죠?
소통하는 정원인데요. 아름다운 정원이 이웃은 물론 지나는 길손까지 즐겁게 합니다. 건축 면적은 백사십팔 제곱미터 사십오 평입니다. 방 네 개, 화장실 둘, 거실과 주방, 다용도실 있는데요. 이천 년 오월 사용 승인된 벽돌 구조입니다. 정말 아름답죠? 집주인이 아주 부지런하고 섬세한 분인 것 같습니다. 진양호는 저수량 삼억 천만 톤의 인공호수입니다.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아주 깨끗하고 맑은데요. 진주를 중심으로 물 걱정 없는 곳입니다. 이 돌도 아주 멋지네요. 안쪽은 창고입니다. 여기는 옥상의 체육관이고요. 천장에 하늘창 있어 아주 밝습니다.
집안 보겠습니다. 실내가 아주 훌륭하고 고급집니다. 바닥은 모두 옥타일을 깔았고요. 창틀은 대리석이고 벽 두께 오십 센티미터입니다. 난방은 아궁이, 벽난로, 심야전기 보일러, 태양광 있습니다. 전기는 일반 전기, 농업용 전기 들어와 있고요. 천장의 문양이 아주 고전적인데요. 그대로 두어도 멋질 것 같습니다. 붙박이장이 있는 안방입니다. 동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. 여기는 황토방입니다. 바닥은 황토 위에 삼베를 깔았는데요. 삼베에 강물을 들였습니다. 안방의 화장실 타일이 아주 예쁩니다. 뜻밖의 웬 항아리들이 많은데요. 아래 꼭지를 들면 포도주가 끝없이 나옵니다. 좋겠죠? 붙박이장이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. 드레스룸으로 쓰고 있습니다.
여기 네 번째 방은 음악실로 쓰고 있습니다. 샤워부스 있는 거실 화장실이고요. 농협마트 등 생활편의시설 차로 삼 분, 진주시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현관이 남향이고요. 주방에 냉장고 두 대와 육 인용 식탁 들어가고 여유 있습니다. 붙박이장 넉넉하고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. 식수는 상수도고 집안의 설비는 모두 브랜드입니다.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인데요. 안쪽으로 창고 하나 더 있습니다. 아주 훌륭한 고급진 실내와 영화 같은 풍경이 있는 집입니다. 이렇게 전망 좋은 곳에 위치도 좋고 계획관리 지역인데요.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 주차도 넉넉히 할 수 있습니다. 파란색 부분이 국유지입니다.
가격은 칠억입니다. 감사합니다.